그런 천사조가 요즘 어디 있어?
아니죠. 자, 한 번 더.
너를 잃어버린 내 느낌은 그런데 눈물이 날까?
안녕.
You guys ready? 내 모든 걸 완벽히 해제시켜버린 너. I think I'm losing control. Oh yeah. 널 사랑한 게 내게 해로울 리 없잖아. 너 사랑하고 싶어.
이건 알아야지.
사랑이 게 만나 이토록 아름답나 내게 있는 저 얼굴 좀 봐.
한 번 더.
사랑이 게 만나 좀 웃고만 남은가 안아주고 싶어.
에이, 소리가 작다.
왜 이럴까?
자, 뛰어볼까요? 네. 여러분 즐거우셨나요? 그럼 한 번 더 가야죠. 가자!
왜 이럴까? 이제 사람이 생겼어. 내가 모르던 날 네가 보낸 거야.
여러분 즐거우셨나요? 그럼 한 번 더 가야죠. 가자!
왜 이럴까? 이제 사람이 생겼어. 내가 모르던 날 네가 보낸 거야.
오랜만에 이렇게 뛰어놀아봤어요, 여러분. 잠깐만, 제 얘기에 잠깐만 귀 기울여 주시겠어요? 착하네. 일단 저는 오늘 너무너무 즐거운데 여러분 어떠셨나요? 재미있었어요? 아쉬움이 남지 않을 만큼? 아, 그건 또 아닌 만큼 적당하다? 적당하지도 않다? 그럼 제가 저번에 한번 당한적이 있어서 누가 가자를 외쳐주면 호응이 더하고 아니면 저는 퇴장을 하려고 하거든요. 그 가자를 누가 외쳐줘야 할지 본인은 알고 있을 거예요. 제가 그날 그렇게 소리 지르고 목이 나갔어요. 자, 그럼 다들 조용히 하고 과연 누가 가자를 외쳐주는지 한번 다 조용히, 잠깐만 조금만 조용히 해봐.
아니 무슨 마이크를 준비했어.
<laughs> 또 마이크가 갔네요, 여러분.
네, 유감스럽게도 초대받은 라비고요.
<laughs>
오랜만에 만나는데 유감스럽게 또 바로 포옹을 하더라고요.
제가 꽉 껴안아줬어요.
네, 그리고 또 유감스럽게 준비를 너무 열심히 하셔서 코카인을 제가 봐야 되는 건가 라는 생각을 했고, 정말 열심히 준비해 주셨지만 전 이 유감을 좀 애정하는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
네. 준비됐어요, 차학연 씨?
아니요. 땀 한 번만 닦을게요. 얘들아 준비됐니? 우리 지금 준비가 좀 돼 있어야 돼가지고. 잠깐만. 준비가 좀 됐어.
오랜만에 만나도 까다로운 편이더라고.
네, 준비가 됐어. 한 명 한 명 다 준비됐어.
얼마나 피곤할까 지금 제 말을 들으면서.
준비됐다고.
준비됐죠? 준비됐죠?
네네네네.
오케이, 여러분 준비됐어? 가볼까요? Let's go!
자, 뛰어볼까요? 오늘 여러분들 덕분에 정말 진심으로 즐거웠습니다. 저도 아쉬운 마음이 크지만 여러분들과 함께한 이 시간을 잘 간직해서 앞으로도 이 힘을 잘 받아서 열심히 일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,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희 오랜만인데 제가 하고 싶었던 게 하나 있어요. 다 같이 사진 찍어야겠죠? 자, 그럼 다 같이 사진을 좀 찍어보겠습니다. 저희 또 사진 찍어주시는 선생님이 계시거든요. 어떻게 포즈 어떻게 할까요? 뭐야? 갸루피스 이거잖아요? 이거 한번 하고 손하트도 한번 하고. 저 안다고요? 자, 그러면 기본 V 한번, 이렇게 힘찬 V 한번. 어때요? 아, 예전만치 못하네. 어때요? 오케이. 자, 하나, 둘, 셋. 자, 손하트. 하나, 둘, 아직 준비 안 했어요. 아, V 한 번 더 해야 돼요. 휴대폰으로도 한번 찍으셔야 된대요. 역시 우리 잘 알. 자, 하나, 둘, 셋. 사랑해. 자, 다음에 손하트. 손하트 잘 할 수 있어요? <laughs> 원식아, 손하트 해야지. 손하트. 거의 뭐 헬멧을 쓰고 왔네. 자, <laughs> 손하트. 셋! 자, 폰카로도 한번 찍을게요. 자, 그리고 우리 오늘 함께 해준 우리 댄서 친구들과 함께 사진 찍을까요? 큰 박수 보내주세요. 오늘 함께 준비하면서 정말 고생 많이 했습니다. 다 같이 앉아서 사진 한 장 찍어볼까요? 어떻게, 무슨 포즈 할까요? 갸루피스? 아, 볼하트? 오케이, 볼하트 한번 가시죠. 볼하트 하면 제가 마이크 못 드니까 하나, 둘, 셋 해드릴게요. 자, 누가 안 한다고 자꾸 안 하면 조금 자정해 주실게요. 자, 다시 한번 마지막. 네, 여기까지입니다. 우리 댄서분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큰 박수. 자, 저도 여러분들 찍었으니까 여러분들도 저 찍어야겠죠? 자, 그러면은 여기부터 차례대로 한번 가볼까요? 뭐 해줄까요? 갸루피스 그렇게 유명한 거예요? 뭐라고? 안 보인다고? 이렇게? 아, 이건 아니라고. 자, 이제 센터로 가볼게요. 여기도 갸루피스? 이거 그렇게 유명해요? 아, 하트? 이게 뭐야? 이게 뭐예요? 아, 볼하트? 어? 도토리 하트가 뭐예요? 자, 잠깐만. 하나, 둘, 셋 하면 한꺼번에 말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. 아, 곰돌이 하트. 참나. 이거예요? 오케이. 자, 2층에서도 잘 보여요? 네! 다행이네. 자, 여기는 어떤 포즈? 자, 이제 2층도 우리 얘기를 들어보자고. 2층이 원하는 바가 있는데 지금 1층의 힘에 약간 기에 눌러 있어요. 어떤 거? 그러면 다 했어요. 제가 하고 싶은. 한 번 더. 여러분 잘 포착해줘요. 할게요. 뭐라고? 자, 잠깐만. 하나, 둘, 셋. 시작. 네, 여기까지입니다. 이렇게 땀 많이 흘리고 찍으니까 가장 예쁜 아까의 그 시간들이 조금. 근데 여러분, 아까 찍으시는 거 다 봤어요. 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. 여전합니다. 오늘 정말 즐거우셨나요? 저도 오늘 여러분들 덕분에 정말로 소중하고 정말 힘을 많이 얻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. 아, 오랜만에 만나니까 진짜 다시 한번 너무 좋네요.
참 여전하다는 생각도 많이 들고 그래서 아, 나는 잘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여러분들 덕분에 다시 한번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오늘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우리 앞으로 이렇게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많이 만들도록 하고 많이 많이 봅시다, 우리. 약속! 짠! 빰! 오케이, 약속했어요. 우리 또 만나요. 지금까지 빅스엔 그리고 차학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! 곧 또 봐요. 나도 사랑해요.